いただきます.
얼마나 저런 게 먹고 싶었겠어, 사야는.
맞아요.
아, 그렇죠.
잘 갔다.
엄마가 해준 주먹밥.
여기에 귀여워.
처음 엄마 아빠가 되는 거잖아요. 이 과정 하나하나가 진짜 소중하고 또 새롭겠다.
움직여. 지금 움직여, 움직여. 진짜 움직여.
그래?
응.
움직여?
움직여. 노래가 힘이 있구나.
아. 이어지는구나.
네, 다음 날.
아, 일본.
뭐야 이거?
어? 사야 씨는
어디 갔어?
왜?
아, 옷 때려온다.
옷 다려주는
아, 뭔 소린가 했네. 아.
우리 와이프의 모습이죠.
아.
아침에 일어나면.
아우, 아침, 뭔 소리야.
일어나서? 호호.
어우. 우리 세복이나. 세복이나. 세복아! 세복아!
있어.
응? 잘 있어? 움직였어?
움직이고 있어.
움직이고 있어? 어. 배가 땡땡해. 와이프, 배가 땡땡해, 이제. 큰일 났어.
배 많이 나왔네요.
많이 나왔어.
이쁘라. 아침부터 이뻐. 이렇게 이뻐서 어떻게. 일로 일로 일로.
야다 야다.
언제까지 이쁠 거야?
어머! 언제까지 가깝게 오는 거야? 아버지랑 어머니 있어. 아버지랑 어머니 있어.
집인 줄 알았나 봐.
안 나가셨어?
네.
몇 시인데 안 나가셨어?
몰라.
아, 인사드려야 돼. 인사드리고.
인사.
오토사, 오카사. 오카사, 아이. 오카사. 오토사.
어디 가셨나?
일하러 가셨나?
오와요. 사야, 오토사, 오카사. 나이, 나이.
나이?
나이, 나이.
안 계셔?
안 계셔. 거짓말이지. 새벽 4시에 맨날 공장 가시는데.
출근 가. 출근다, 출근.
일로 일로.
응.
어우, 이쁘다.
매일 볼 때마다 새로.
행복해 보인다.
이게 뭐야?
뭔데?
이거 뭐야 이게?
뭐죠?
뭔데?
엄마.
어?
오. 뭐야. 궁금해.
편의점 오니기리가 아닌데?
어머 어머.
직접 이거네.
직접 만드신 거야? 어머니야?
엄마네.
야.
와. 감동이야.
야.
어머니야?
엄마네.
임씨야 읽어볼게. 좋은 말이야.
멀지 한참.
뭐야?
Good morning.
음.
오늘은 중요한 날이라서 아침밥을 준비했어. 잘 드세요.
와.
좋은 기운.
기운.
기운 되도록 바랍니다.
아. 문 열어주세요.
아, 나가서 먹는 거야?
No.
우와.
해피.
야, 너무 좋다 진짜. 분위기가 예술이네.
야.
와, 진짜.
아, 좋다. 따뜻하니 좋다.
이거 한번 찍어야 돼. 어머니한테 보내고.
아, 그래 그래. 어머니.
나 같으면 막 먹는 걸 찍었을 텐데.
그러니까.
이타다키마스.
얼마나 저런 게 먹고 싶었겠어, 사야는.
맞아요.
아, 그렇죠.
잘 갔다.
엄마가 해준 주먹밥.
그러니까.
어우, 야, 맛있겠는데.
세복아, 맛있어? 어? 엄마 또 들어간다. 지금 콤부 들어간다. 맛있게 먹어라. 응? 우리 세복이.
잘 먹는다.
진짜 너무 잘 먹어. 어떡해. 어우, 좋아.
<laughs>
맛있다.
아, 좋아요.
시문 씨는 원래 아침밥 못 먹는 편.
안 먹지. 아침밥을 먹은 게 사야랑 결혼하고 먹기 시작한 거야.
먹으면 힘이 나지, 그래도.
혼자 살 때는 뭐 하루에 한 끼 배고플 때 먹는 거지 이랬는데 사야랑 결혼하고도 사실 그렇게 먹을 줄 알았어. 그냥 먹고 싶을 때 먹으면 되지 그랬는데 사야가 혼자 밥 먹을 때 심씨가 안 먹으면 되게 서운해 하더라고. 얼굴의 표정이 그게 나타나. 그래서 심씨가 같이 먹으려고 노력하잖아. 같이 가족은 같이 식사하는 거다.
같이 식사하면 만약에 애기 있을 때도 좋아요.
그치.
평생 기억이 남아요, 애기. 우리 가족이 같이 밥 먹어요.
같이 밥 먹어요.
그렇게 나오면 좋겠어.
<laughs> 너무 행복하다. 심씨 혼자였는데. 여하튼 심씨가 열심히 해서 여기 같이 이런 데서 살면 행복하겠다. 이렇게 여기서 뛰어놀고 세복이하고 동생하고 여기서 막 뛰어놀고 아빠 엄마는 여기서 이렇게 보면서.
최고지.
그렇지 맞아.
<laughs>
근데 이제 우리 가야 돼.
아, 빨리 가야지.
응.
옷 갈아입고.
맞아 맞아.
고치소사마 되시다.
잘 먹었습니다.
아이. 자, 가자.
자.
갑시다. 오늘 중요한 날이야.
맞아.
엄청 중요한 날이야. 가자.
시원한데? 약간.
날씨 시원하죠. 자, 갑시다.
어디로 갈까?
아, 몇 번을 봐도
좋지.
아름다워.
시원하죠?
너무 시원해. 에어컨 바람, 에어컨 바람. 와, 여기 뭐야?
너무 유명해.
나무 봐. 나무가 왜 이렇게 두꺼워?
와, 진짜 크다.
와, 오랜만에 왔다.
사야도 오랜만에 왔어?
응.
와.
엄청 크다.
저 나무 두께 봐, 저 뒤에. 나무 두께. 우와.
우와.
진짜 거대하다.
여기서 찍을까, 사진?
어? 사진 찍자.
둘이 찍고 싶은데. 아, 저 부탁하고 싶어. 그냥 기념 남기고 싶어서. 저,
부탁해야지 뭐.
아, excuse me. 아, picture.
Yeah, no worries, no worries.
Picture.
Yeah, no worries, no worries.
はい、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여기로.
Yeah.
네, 네.
はい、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재밌다.
어우야, 3개 국어가 왔다 갔다 하네.
세복이도. 네.
はい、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Thank you.
이게 뭐 다 알아주시네.
응.
어? 그리고 나서 영어 사야.
근데 한국말을 써야 되나?
아, 한국말 안 썼어. 심씨는 계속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나 한국말 썼는데.
나는 일본 사람처럼 보였고 사야는 한국 사람처럼 보였고.
영어가 안 나와.
우와, 이건 뭐야?
네.
우와, 왜 이렇게 커 이거?
토리. 그리고 세계문화유산.
아, 토리.
여기가?
응. 여기서 한번 인사해야 돼, 입구니까.
오, 입구에서?
응. 너무 실례합니다.
오자마시마스.
지나겠습니다.
와, 거대하다.
그리고 여기 이쪽에는 인간 세계, 이쪽에는 신의 세계.
응. 인간.
세계가 둘려.
아.
그래서 인사했잖아.
아, 그래?
아, 신기하다 이거.
아, 그때 언니가 우리도 같이 했잖아.
응, 지금
우와, 거기보다 더 멋있는 것 같은데? 여기는 진짜 진짜 정통이 있는 데 같은데?
1900년.
네.
우와.
여기 되게 오래됐네.
세계문화유산.
와, 1900년?
아이의 행복과 건강을 빌어주는 기도, 의식 같은 게 있어요, 일본에는. 사야 고향 사람들은 아이가 생겼을 때 꼭 이걸 합니다.
아.
맞다, 맞다.
그렇지.
맞아, 맞아.
그래서 세복이랑 저랑 와이프 사야랑 셋이 기도와 의식을 하러 갔습니다. 네.
여기는 순산 기원?
순산 기원.
너무 좋은 곳이야. 왜냐?
왜냐?
여자 신.
아, 여기가 여자 신이야?
어, 그래요.
아, 그러면 여기 진짜 잘 온 거네?
어, 그리고 왜 그날에 왔냐면.
어제도 와도 됐잖아.
아니야.
무슨 날인데 그래, 오늘이?
가지 날.
사야가 건강하게 아이를 순산할 수 있도록 오늘이 딱 좋은 날이구나. 신기하다.
여기도 딱 좋아.
여기도 딱 좋고.
오, 잘 맞춰서 왔네, 진짜.
우와, 사야 이거 뭐야?
나무. 천년.
나무가 삼나무, 삼나무.
우와. 왜 이렇게 건강해 보이냐?
뭐야 이거?
어떻게 이렇게 쭉 일자로 뻗어가냐? 근데 저쪽도 있어.
맞아, 이쪽에도.
양쪽에 딱 있네.
여기를 지키고 있는 거지.
우와. 심씨가 지금 이 뿌리 단단한 걸 보는데 어떤 생각이 드냐면 심씨도 이렇게 든든한 나무 같은 기둥이 돼서 사야랑 세복이 둘째, 셋째까지도 심씨가 기둥이 될게. 이렇게. 어? <laughs> 여기 만지면 너무 좋아.
나는 여기서 많이 와본 적이 있는데.
많이 와봤겠지.
이거는 직접 하는 게 처음이에요.
아, 복대지참.
복대.
저렇게 하고요.
これ明日このまま新しいまま神社でご祈祷してもらって安産祈願してもらってから帰ってからさやのお腹に巻く。
はいはいはい。
여기에 기원.
처음 엄마 아빠가 되는 거잖아요. 이 과정 하나하나가 진짜 소중하고 또 새롭겠다.
그렇지.
우리 세복이 진짜 건강하게 행복하게 태어나야 된다. 사야도 꼭 건강했으면 좋겠고 둘의 행복과 건강을 지키려면 심형탁, 너 건강하자. 세복이랑 사야랑 오랫동안 행복하게 살자.
더 일본이니까 어렵죠.
나는 이렇게 했어. 이렇게 하고 눈치 보고 사야가 어떻게 하나 보고 사야가 하는 것만 따라했어 지금.
<laughs> 근데 이제 끝났어.
와. 이제 끝났어. 긴장이 쫙 풀린다.
어.
뭐야?
가이드야.
어? 이게 뭐야?
아침 신사 끝났잖아.
이거 언제 만들었어?
심의자가 자고 있을 때.
뭐야 또?
왜?
뭐 뭔데?
궁금하다.
뭐야?
계획 짰어?
그 기획서. 그림으로 그려져 있는 게 뭘까요?
뭐지? 이 계획표는 뭐지?
일본 온 김에 태교 여행? 내가 추억 있는 장소 가려고.
아. 여기가 가와구치코 야마나시.
어우, 너무 예쁘다.
何これ? 사야 何これ?
何これ?
이게 뭔데? 지금
これだよ.
엄마랑 노래방 간 거야? 뭔 추억이야 이게? 노래가 왜 있어?
뭐지?
네.
뭐지 이게?
여기.
何これ?
뭐야?
너무 예쁘다.
진짜 예쁘죠?
우와. 뭐야?
아니 일본 건물 느낌이 아닌데?
그치.
사야 몇 살 때 왔었어?
하나, 둘, 셋, 네 살, 5살?
애기 때 왔었던 거?
어, 엄마랑 손잡고 왔던 곳이구나.
그 뒤로는 안 가봤어?
어. 한번 오고 싶었어 진짜. 근데 친구랑 오기가 좀 아닌 것 같아서.
아, 친구랑 오면 어떻게 나랑 와야지 이런 데를.
그래서 세복이한테도 좋을까 싶어.
어우, 좋지.
가보자.
궁금하다.
아니 들어오자마자 바로 뭐 지하로 내려와?
맞아.
위에도 많은 것 같은데? 어?
와, 진짜 나이.
입구야 어쨌든. 오, 오케이.
아직까지는 모르겠는데 일단.
뭐야? 뭐 커튼이 쳐져 있어. 뭐 하는 데야 여기?
도저.
도조.
뭐야?
짜잔.
뭐죠?
우와. 뭐야?
뭐야 이게?
뭐야?
우와, 이런 데가 있어요?
어? 공연장에?
공연을 하나?
우와. 진짜 우아한데? 전부 인형만 있는데?
뭐야 이거?
아.
와.
아니 근데 진짜 공간 멋있다.
진짜 멋있다.
本日はようこそ河口湖音楽と森の美術館。約100年ほど前に作られた。
우와, 100년이 됐대요.
엄청 오래됐구나.
こちらの自動オルガンをご紹介しております。
자동 오르골.
이게 다 오르골이야?
응, 리얼 오르골이지.
高さが5メートル、横幅が13メートルあり、現在日本にある一番大きなものとなっております。
초대형이구나.
너무 큰데?
초대형. 와. 호호.
와, 멋있다.
이야.
이 오르골이구만 여기가. 오르골 성이야. 엄마가 사야 데리고.
와.
야, 저기 왔던 거야. 여기서.
내기하는데도 좋잖아. 그 뭐 분위기나 노래랑.
아, 애들한테 딱 좋지.
그 저번에 병원 갔을 때 교수님 귀도 생겨서 노래 좋다고.
태교의 음악이 좋다고.
그래서 지금 좋은 것 같아서.
아, 그래서.
귀가 아기가 생겨나서.
다 들려.
뭐야? 야, 좋다. 태교에.
사방이 다.
신기하다. 네.
아니 저게 진짜 전체가 다 저러니까 얼마나 신기해.
야.
지금 사야 씨가 같이 애기하고 같이 느끼는 거야 지금.
태교.
움직여. 지금 움직여, 움직여. 진짜 움직여.
그래?
응.
움직여?
움직였어. 노래가 힘이 있구나. <laughs> 노래에 힘이 있어. 여기 진짜 움직였어, 여기.
애기들 좋은가 보다.
오, 신나는 거지.
같이?
어.
<laughs> 좋은 태교.
좋다.
되게 근데 웅장할 것 같아. 저게 엄청 크니까.
돌이 엄청 커.
와, 좋다.
와, 진짜 멋졌다.
기억이 나.
기억이 나?
응?
<laughs> 기억이 나?
어. 근데 새복이도
노래를 들으니까 조금씩 기억이 나? 엄마랑 여기 앉아 있었던 기억이?
어.
오.
기억이 나고.
새복이도 여기 있고.
있고. 25년 전에 엄마가 데리고 왔는데 이제 내가 엄마네.
아, 사야가 엄마가 돼서.
새복이랑 같이. 신기하지 않아?
기분이 어때?
신기하지.
그래서 과거 여행이라고 했던 거야. 그러면 이거 어때? 새복이가 오면 태어나면 외할머니랑 외할아버지 다 같이 오는 거야.
<laughs> 다 같이?
여기 앉아가지고 다 같이 듣는 거야.
좋아. 신기하다.
<laughs>
아, 그것도 멋있는 그림이다.
좋다.
다음에 내가 진짜.
왜?
다음에 내가 진짜 하고 싶은 거 있었어.
또 있어?
뭐야.
아, 빨리 가자.
가자.
궁금하다.
요건 뭐야 지금?
너구리 토끼.
나 너구리하고 토끼가 왜 있어?
어? 너구리 토끼?
동물원 가나?
후지산에 있는 동물원 가나?
여기는 몇 살 때 추억이야 그러면?
11살?
11살. 딱 우리 로아 나이 때네.
그러면 산을 등산했어?
어, 올라갔어.
올라갔어? 후지산을 등반해서 너구리를 잡아먹고.
왜 먹는 게가 나와? 그냥 봤다고 하면.
그냥 봤어?
어?
어?
등산?
아! 아!
물일 텐데.
어, 뭐야?
아! 아!
아, 케이블카.
아, 또 케이블카야. 아.
괜찮아, 탈 수 있어.
아. 오! 오! 잠깐만.
어때?
못 봐, 못 봐. 뒤에 못 봐. 하지 마, 하지 마.
봐봐.
하지 마, 하지 마. 하지 마, 하지 마.
진짜 어지러워.
하지 마, 하지 마.
못 보겠어.
봐봐, 금방 끝났으니까.
그래도 뒤를 돌아본다.
오, 손 꽉 잡았지?
가고
멋지지 뭐.
우와.
진짜 멋지다, 이거. 와.
저게 호수라고?
네, 호수.
우와, 진짜 멋있게 나온다.
와, 진짜 가보고 싶다, 저기.
가와구치 호수.
와, 이쁘다. 진짜 이쁘다. 날씨가 좋아서 그런지 더 이쁘다.
우와, 너무 멋있어.
진짜 멋있다.
야, 너무 좋다, 진짜. 분위기가 예술이네.
어, 저기는. 어, 저기는.
뭐?
어, 결혼식장이다.
와, 오늘도 참 많다.
꽉 찼네, 저기.
아, 진짜?
네, 여기서 결혼식을.
아. 우리 결혼식 저기서 했고.
맞아.
대박.
와.
사야. 사야의 추억이 있다고 그래서 여기를 올라왔는데 우리 추억도 있네. <laughs> 대박.
11살에.
11살에.
뭐죠?
뭐야?
11살에.
11살에.
소풍?
11살에 소풍 왔어?
아, 소풍. 귀여워.
너무 귀여워.
야, 그러면 여기에 이제 사야의 추억이 담긴, 어렸을 때 추억이 담겼는데 저기에 우리의 추억도 있고 여기 세복이가 또 엄마 아빠의 추억을 다 느끼고 가네.
좋다. 여행 코스 잘 짰네.
아, 진짜 좋다.
죽을까?
어? 셀카로 같이.
셀카?
엄마 아빠랑 같이 왔다는 거 한번 보여주자. 자, 세복이.
안 보여, 배.
아, 배 보이게. 자, 보여? 세복이도 있어? 하나, 둘.
세상에 예쁘다.
아, 좋다. 아, 근데 나 이거 너구리하고 토끼 이거 왜 그린 거야?
그러니까 너구리랑 토끼 이거 궁금하네.
여기도 있어.
맞아.
너구리가 지금 일을 하고 있어.
여기 산이 그 두 분이 스토리가 진짜 있는 장소였어.
어떤 스토리야?
아, 우리나라 토끼와 거북이처럼 그런 게 있나 보구나.
너구리와 토끼?
할아버지 할머니가 살고 있었어.
뭐 재밌는 이야기가 있네.
너구리가 여기에 갔어. 나쁜 너구리야. 할머니가 너구리를 요리하려고 했어.
할머니가 너구리를 요리하려고 했어?
근데 너구리가 말 잘해서 할머니를 요리했어.
어?
와.
와, 되게 무서운 얘기더라고.
호러야, 호러.
그 좋은 토끼가 들었어, 이 소식이. 그 토끼가 화가 나서 뭐지? 스톤 스톤 키키키키 하고 풀 하잖아.
아.
근데 여기 장소가 여기야.
여기야. 그걸 생각하고 싶지 않다. 새복이 그 내용 새복이 들으면 안 돼. 우리 새복이 들으면 안 돼. 이제 그만.
아, 그래?
이제 새복이 좋으라고. 그거 어때? 아까 우리가 만든.
아, 그러면 지금부터 좋은 태교?
그렇지, 좋은 태교지. 음악 태교.
아, 그래.
우리가 만든 뭐야?
얼굴.
얼굴.
만든 오르골?
심씨가 가져왔죠. 자.
오호. 짜잔.
뭐 하는데요?
저희가 되게 넓어서 구역구역에 전부 다 있는데.
얼굴을
네.
노래를 들어보면 되는 거야. 오케이, 나는.
오, 오르골도 직접 만들 수 있구나.
아, 저렇게 선택을 하는 거구나.
심씨가 만든 거, 사야가 만든 거 바꿔서.
심씨 거?
심씨 거, 사야 거. 꺼내봅시다. 어떻게 만들었는지.
우와,
짜잔!
우와.
귀여워.
귀여워.
둘 다 파란색이야.
진짜.
스며들었어. 파며들었어.
귀여워.
귀여워.
오, 귀여워. 이게 뭐야?
근데 후지산 똑같이.
아유. 후지산이 빠지면 되나? 응? 사야가 후지산에 태어났고, 그리고 심씨가 후지산에 장가를 왔잖아. 그죠? 그리고 우리가 후지산 바로 밑에서 결혼했잖아. 사랑을 나눴잖아. 그렇기 때문에 후지산은 꼭 필요하다고 생각했어.
오.
자,
생각보다 생각이 많네.
그리고 요 선물은?
뭐지?
요 선물은 새복이가 선물로 온 거다.
잘 생각했다.
그럼. 어?
괜찮네.
와, 좋다.
좋다.
궁금해.
궁금하다.
이거 해석을 좀 해줘봐.
새복이. 천사. 우리 천사.
아, 천사로 내려왔다.
근데 천사 혼자 있으면 불쌍해서 그냥 친구.
그냥 친구. 사야가 아니라?
어. 여기 세 명 있으면 새로운 가족이 안 생길까 <laughs> 앞으로 미래.
그래서 세 명만 있으면 둘째도 더 태어나야 되고 또 그러는데.
그래서 새복이랑 그냥 친구. 아, 또 귀여운 거.
아, 그런 생각이야?
좋다.
노래 한번 들어보자.
노래가 뭐.
무슨 노래 불렀지?
제목이 뭐지?
녹턴 알아요?
아, 녹턴이야 이게. 어디서 듣긴 했다.
원래 내가 피아노 쳤잖아.
어, 피아노 쳤었지 옛날에.
그래서 처음에 어려운 노래 연습했을 때 이거였어, 이거. 이거밖에 안 돼 지금. 못 쳐.
아, 녹턴이 가장 어려웠고 연습도 많이 했고.
이거를 세복이한테.
사야가 지금도 유일하게 피아노를 칠 수 있는 녹턴.
지금 못해서 못 쳐서.
네.
진짜 배가 어떻게 이런. 어, 움직였어.
그래?
어, 지금 쳤어요. 손 이렇게 쳤어. 진짜 쳤어.
오.
맞지?
오.
우와, 신기하다.
춤추나 봐.
그럼 자, 이 아빠 노래를 한번 들으면 어떻게 될지 보자. 들어봐.
어떤 노래 했어?
들어봐. 불러줄게. 샤랄랄라 내 작은 마음 언제까지나 반짝이는 내 꿈 도라에몽 너의 주머니로 내 꿈을 이루어줘.
도라에몽이야?
아니 그것처럼 사야 도라에몽 우리 만나게 해주고 지금 또 우리 아기 갖게 해줬잖아.
여기 있네.
그래서 심씨는 도라에몽 노래를 했습니다.
오. 선물이네 진짜.
진짜 선물이지.
뭐 태어나면 직접 불러줘요.
태어나면 불러줄게.
너무 좋다.
감동이다. 서로 어린 시절 얘기 공유하면서.
좋다.
진짜.